안녕하세요, 희호입니다. 오늘은 뿅뿅이님께서 주신 우편이 도착했어요. 일단 제가 여기에 크리미를 말씀드렸거든요. 크리미가 왔는데 한번 봉투 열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주소를 위해서 제가 스티커로 가린 거고, 이렇게 뿅뿅이님께서 마스크 쓰고 우리 건강 지켜요라는 스티커랑 이런 뿅뿅이님 마감용 스티커 귀여운 거 붙여주셨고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붙여주셨어요. 우편비로는 830원이나 나왔는데 뿅뿅이님께서 지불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받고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뜯고 어머, 이렇게 귀여운 봉투 하나가 나왔어요. 우와, 완전 귀엽다. 이렇게 귀여운 봉투에 OPP까지 싸서 주셨는데요. 한번 OPP도 열어보겠습니다. 헐, 완전 귀엽죠? 이 wrapping지가 워낙 wrapping지도 곰돌이 너무 귀엽고, wrapping지도 곰돌이 너무 귀엽고, 일단 이 귀여운 도무송, 귀여운 도무송 한번 떼볼게요. 살릴 수 있나? 아, 네. 일단 이렇게 귀여운 봉투는 잠시 접어서 둘게요. 헉, 엄청 많이 왔어요. 두께만 봐도 이만큼 두께가 왔는데요. 일단 쪽지는 제가 먼저 보고 말씀드려도 되는 거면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뿅님 되게 손글씨로 열심히 적어주셔서 예쁘게 적어주셔서 감사하고, 뿅뿅이님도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단 너무 귀엽다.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장수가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일단 이런 마카롱 크림이, 와, 크림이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런 크리미가 왔는데요. 크림이 두께 이만큼 두께인 크리미를 보내주셨어요. 한번 칼선이 어떻게 떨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뿅뿅님 카스에서 칼선 떨어지는 거 봤는데 진짜 완전 이번에 에지가 칼선을 잘 떨어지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뿅뿅이 칼선 진짜 예쁘게 떨어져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뿅뿅이 칼선이 진짜 잘 떨어지게 인지가 되더라고요. 와, 배경도 그렇고 진짜 너무 이쁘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뿅뿅이 더 되고요. 그리고 제가 또 골랐던 뿅뿅이. 아, 뿅뿅이래. 여태까지 잘못 말했다. 크림이에요, 크림이. 이 캐릭터 이름 크림이에요. 이건 뿅뿅이님 출처인 거예요. 오, 뭔가, 오, 얘는 이렇게 나왔어요. 헉, 완전 귀엽죠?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잘 나왔는데? 너무 귀엽다, 진짜. 이렇게 나왔고요. 배경이랑 찰떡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두 종류의 도무송만 골랐거든요. 근데 뿅뿅이님께서 더 보내주셨어요. 선물로 유치원 크리미를, 유치원 크리미까지.
이 선물 도무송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대박. 종류가 달라요. 이건 거의 크림이 종류. 대박. 하나씩 한번 뜯어봐요. 요 또한 크림이 5장이 왔어요. 요 크림이도 칼선을 보도록 저 이번에 크림이 너무너무 다 귀엽던데. 이거 보세요. 완전 귀엽죠? 유치원도 사고 싶었는데 너무 귀여워. 그리고 요 크림이 칼선 봅시다. 너무 이쁘죠? 대박이에요. 요 크림이도 5장 보내주셨어요. 완전 귀엽다. 그리고 네임택 대박이죠? 이번에 완전 칼선 대박이에요. 완전 잘 나왔어요. 캐릭터 너무 귀엽고 이것도 5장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구름크림, 아니 구름크림이래. <laughs> 비 떨어지는데 우산크림인데요. 얘도 너무 잘 나왔어요. 뿅뿅 다 뿅뿅이님 출처예요. 이것도 5장 보내주셨습니다. 거기에 선물이 또 있어요. 와, 선물이 엄청 많아요. 여기도 도안 여러 개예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애정님 도안 3장이었는데요. 이게 아까 수건에 붙여져 있던 스티커네요. 여기 이 스티커로 칼선은 따로 확인해보지 않을게요. 너무 귀엽다 정말. 미유님 출처, 아니 미유님 도안. 저 미유님 도안 엄청 좋아하거든요. 없긴 했는데 아직 발주는 못했는데. 칼선 한번 확인해봅시다. 와, 대박. 완전 귀엽죠? 이건 이 형용이야. 그리고 요것도 3장이었어요. 진짜 너무 이쁘죠? 심지어 미유님도 아니고 세 도안, 종류별로 세 도안이나 갖고 있어서 한 번에 사고 싶으신 분들 여기 진짜 사세요. 그리고 도안님 도안 3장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칼선 밀림 하나도 없네요. 완전 잘 나왔어요. 그리고 액정님 도안이 또 있네요. 와, 귀여워. 이렇게 떨어집니다. 헐, 대박. 완전 귀여운 수수예요, 수수. 보십시오. 완전 귀엽죠. 와, 너무 귀엽다. 수수 3장 왔고요. 그리고 이런 귀여운 A형 도무송이에요. 이렇게 떨어집니다. 되게 칼선이 큰 A형 도무송. 그리고 이런 C형 도무송이 또 왔어요. 귀엽죠? 대박, 다 귀여워. 어떡해. 뿅뿅이 출처 진짜 다 귀여워. 심지어 2021년 달력 포카까지 오셨어요. 되게 클 줄 알았는데 크진 않네요. 포카여서 사실 포카인지 처음 몰랐거든요. 달력 잘려놓은 이렇게 단면, 그리고 귀여운 눈사람도 있네요. 다 단면이에요. 뒷면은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이제 이런 튤립 있고 이런 도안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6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10월달, 11월달, 대박! 크리스마스라고 또 이렇게 12월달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소장하고 다니기 좋은 달력 포카예요. 예쁜 도안들로 되어 있는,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원래 떡메, 미니 떡메 분철이 왔는데요. 이게 뿅뿅님께서 분철을 어떻게 쓰냐고 여쭤보셨는데 제가 그때 답변을 저는 편지 쓰거나 다꾸할 때 쓰거나 뭐 한다 했더니 저보고 조금 주신다 하셨어요. 기대는 하지 말라고. 근데 양이 장난 아닌데요? 미니 떡메 엄청 많이 주셨거든요. 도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도안 미니 떡메가 왔고요. 그리고 이런 도안 미니 떡메가 왔습니다. 또 이런 도안 미니 떡메, 이런 도안 미니 떡메. 되게 일러스트적 고퀄인데요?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귀여운 미니 떡메, 이런 귀여운 미니 떡메, 너무 귀엽다. 이런 귀여운 미니 떡메, 이런 귀여운 <laughs> 하늘이 날고 있는 것 같아요. 하루 이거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이런 이런 미니 떡메, 이런 미니 떡메, 이런 도안 이쁘다. 디저트를 다꾸할 때 딱이겠는데요? 그리고 이런 보라보라한 미니 떡메, 정말 귀여워. 이런 미니 떡메, 이런 미니 떡메, 이런 미니 떡메. 우와, 슈님 도안이다. 슈님 도안 완전 좋다. 이런 도안 미니 떡메, 그리고 루님 도안 귀여운 미니 떡메. 되게 도안 많으셨다. 이런 미니 떡메, 너무 귀여워. 우와, 이런 미니 떡메, 이런 미니 떡메 이렇게 주셨어요. 도안 진짜 많고 양도 엄청 많죠. 진짜 너무 잘 쓰겠습니다. 제가 미니 떡메가 딱 두 권 갖고 있거든요. 진짜 이런 도안 미니 떡메 하나도 없었는데 너무 예뻐요. 다꾸할 때도 너무 잘 쓰겠습니다. 너무 귀엽고 감사해요. 이렇게 뿅뿅님께서 주신 물품들을 다 마쳤는데요. 스티커 진짜 예쁩니다. 꼭 구매해보시길 바랍니다.